안녕하세요. 난 공무원 시험에서 떨어지지 않아. 난공티비의 난공이입니다. 시월 십육일 인사혁신처가 공무원 임용령 개정안을 입법예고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개정안에는 승진에 필요한 최저 근무 연수를 대폭 단축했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승진은 보수 인상과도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이 쏠렸는데요. 승진에 필요했던 기존 연수, 과연 얼마나 단축됐을지 공시 이슈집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승진 소요 최저 연수란 하위 계급에 재직하고 있는 공무원을 상위 계급에 임용하는 승진에 필요한 조건인데요. 임용령에서 정한 급수별 연수 이상을 근무해야 일반 승진, 근속 승진, 특별 승진 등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번 개정안 내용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성과가 뛰어난 인재는 구 급에서 삼 급으로 승진하기 위해 필요한 최소 근무 연수를 십일 년으로 줄인다고 밝혔습니다. 기존에는 구 급에서 삼 급까지 승진하기 위해서는 구 급에서 오 급까지 구 년, 오 급에서 삼 급까지 칠 년, 최소 총 십육 년을 근무해야 했지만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단축된 최저연수를 근무하면 상위 계급으로 승진할 수 있는 조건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 개정안 내용이 실제 인사 운영에서 실행될 가능성은 지극히 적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적용되는 조건을 성과가 뛰어난 인재로 한했기 때문에 무조건 십일 년을 근무했다고 초고속 승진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근무 성적평가 등 인사평가에서 계속 우수한 등급을 받은 공무원만 이번 조건이 적용됩니다. 그렇기에 실제로 얼마나 많은 공무원들이 이번 개정안 내용을 적용받을지 미지수인데요. 또한 평균 공무원들의 승진 연수 통계를 보았을 때 승진 소요 최저 연수보다 훨씬 많은 기간이 소요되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 개년 일반직 공무원 승진 연수 평균을 살펴봤을 때 구 급에서 오 급까지 소요되는 평균 근무 연수는 이십육 년 삼 개월, 오 급에서 삼 급까지 소요되는 평균 근무 연수는 십구 년 이 개월로 구 급에서 삼 급까지 총 사십오 년 오 개월이 걸리기 때문에 십육 년인 승진 소요 최저 연수보다 이십구 년 오 개월이 더 걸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록 현실과 동떨어진 얘기처럼 들리긴 하지만 이번 개정안 입법으로 현재 승진하는 데까지 걸리는 평균 재직 연수가 줄어들 것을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인사혁신처가 이번 개정안을 밝히며 사기 진작 및 공직 활력 제고에 의의를 두었고 유연하고 자율적인 인사 운영 여건을 조성한다고 밝히며 앞으로도 공무원 인사제도를 지속해서 개선한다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인사제도 개선에 대한 노력을 내비치는 것을 보았을 때 보다 더 나은 공무원 처우 개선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정보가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림 설정을 하시면 앞으로도 빠르고 알찬 공시 정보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시 이슈집이었습니다.